안녕하세요. 퇴근후몰빵입니다. 오늘은 코앞으로 다가온 LG에너지솔루션 청약 관련 일정과 정보를 살펴보고 어떤 조건일 때 청약을 해야 성공할 수 있는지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노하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LG화학이 전지사업부를 떼어내어 상장시킨다는 소식들은 다들 들으셨을 겁니다. 물적 분할 이후로 상장되는 것으로 뉴스에서 언급하는 공모가 밴드 기준 예상 시가총액은 칠십조 원대입니다. 코스피 상장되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뒤이어서 세 번째로 시가총액이 큰 기업이 될 겁니다. 배터리 생산업체 중에서는 씨에이티엘에 이어서 글로벌 이 위의 기업이기 때문에 반도체 시장의 삼성전자급이라고 생각해 본다면 이 정도 시가총액은 충분히 납득이 가는 것 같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상장 일정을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내년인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부터 십이일까지 수요 예측을 합니다. 이 기간은 기관 투자자들이 얼마나 LG에너지솔루션에 관심이 있는지를 수요조사하는 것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개인 투자자인 저희들이 해야 할 것은 없습니다. 기관들의 수요 예측 결과가 저희에겐 중요하겠죠. 그리고 십팔 일부터 십구 일까지 개인들이 청약을 하고 이십일 일에 환불금이 들어온 뒤 이십칠 일에 상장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LG에너지솔루션의 공모 정보를 보겠습니다. 총 공모 주식수는 사천이백오십만 주로 공모가 밴드는 이십오만 칠천 원에서 삼십만 원입니다. 주관사는 여러 증권사에서 맡았기 때문에 뒤에서 자세하게 들여다보기로 하고요. 공모 금액이 십일조에 가까운 공모다 보니 역대 최대 규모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비교적 최근에 공모에서 상장된 카카오페이가 이조 원대, 크래프톤이 삼 점 사조 원대 규모였으니 규모의 차이가 어마어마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주관사별 배정 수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공모에 참여하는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표가 가장 중요한 정보입니다. 케이비증권이 대표 주관사를 맡았고 대신증권과 신한금융투자가 공동 주관사를 맡았습니다. 그 밖에도 미래, 신영, 하나, 하이투자증권이 주관사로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 이 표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물량을 많이 배정받은 증권사를 통해서 공모에 참여하는 것이 가장 많은 물량을 배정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저라면 케이비증권이나 대신증권으로 참여를 할 것 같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일반 공모 수량은 천육십이만 주에서 천이백칠십오만 주 사이가 될 것으로 보이고, 이 중에서 균등 배정을 수량이 절반 정도임을 감안했을 때 물량은 오백삼십일만 주에서 육백삼십칠만 주 정도가 되겠습니다. 청약 건수로는 최대를 기록했던 카카오뱅크의 사례로 본다면 균등 배정 물량이 한 명당 두 주에서 네 주 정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청약 건수가 훨씬 더 많아지면 한 주를 받는 경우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주당 단가가 삼십만 원이기 때문에 두 주만 받더라도 공모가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난다면 몇십만 원의 수익을 며칠 만에 쥐게 되는 셈이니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과거의 대어급 IPO 케이스를 보면서 어떻게 청약 신청 전략을 짜야 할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상장한 카카오페이의 증권사별 배정 수량을 비교해보면 확실히 배정 물량을 많이 쥐고 있는 증권사를 통해서 청약을 하는 것이 유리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앞서 공동 및 대표 주관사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음은 카카오페이 상장일 당일 이후 며칠 동안의 주가 흐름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공모주를 참여해서 소액이지만 높은 수익률을 맛보고 싶다면 상장 당일 반드시 매도하는 것을 권하는 편입니다. 길어질수록 그만큼 수익 실현에 대한 판단이 흐려지고 상장일에 많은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주가가 관심을 받다가 거래량이 계속 점저, 점차적으로 줄면서 관심도가 낮아지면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LG에너지솔루션도 상장의 시초가 부근 매도하는 전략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올해는 IPO 시장이 뜨거웠고 대어급 공모주가 지금은 하이브로 바뀐 빅히트, SK바이오팜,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 카카오게임즈, 카카오뱅크, 크래프톤, 카카오페이까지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관심도가 높은 투자 전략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모든 아이피오에 다 참여하려고 증권사 열 몇 군데의 계좌를 다 터놓고 뛰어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방식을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종목당 단가가 오만 원도 안 된다면 한 주 두 주 받아서는 돈이 되지도 않을 뿐더러 모든 종목이 아이피오를 통해서 상장을 할 때 주가가 공모가보다 높게 형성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아이피오에 참여할 때 중요하게 봐야 하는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확약 비율입니다. 우리 개미 투자자들은 모든 기업들의 가치를 분석해서 공모가가 적절한 시가총액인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지를 직접 분석하는 것이 현실적으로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 즉 자산운용사에 있는 펀드 매니저들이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그 힌트는 바로 확약 비율에서 나타나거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이피오는 기관들의 수요 예측이 있고 난 다음 개인 투자자들의 청약 신청 순서가 옵니다. 여기서 수요 예측은 자산운용사가 운용하는 각 회사의 펀드의 자산을 이 공모주에 얼마나 참여할지, 어떤 가격에 참여할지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를 결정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 회사의 주식이 얼마나 수요도가 높은지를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펀드 매니저가 자기 펀드에 이 기업을 많이 배정받고 싶다면 주관사에게 유리한 조건을 내걸어야 하는데 이게 바로 확약 기간입니다. 주관사 입장에서는 아이피오를 시켜주는 회사의 주가가 장기적으로 안정적이고 상승권에 있어야 성과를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확약 기간을 길게 가져가서 오랫동안 매도를 하지 않겠다는 수요가 있다면 그 수요에 더 많은 비중을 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확약 기간이 짧을수록 펀드에서 이 주식 물량이 상장되자마자 매도하게 되고 상장 초부터 주가가 하락세로 접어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이 차트는 카카오페이의 수요 예측 때 확약 비율을 보여주는 차트입니다. 기관들의 수요 예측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의 확약이 나왔었고 그만큼 많은 물량을 배정받기 위해서 장기간 보유하겠다고 의견을 밝힌 셈입니다. 카카오페이는 실제로 공모가가 육만 원에서 구만 원 밴드였는데 공모가는 구만 원으로 확정이 됐었고 상장일 시초가는 십팔만 원, 첫날 고가는 이십삼만 원이나 됐습니다. 더블 이상의 수익률이 형성된 것이죠. 결과론적인 이야기지만 확약 비율이 삼 개월 이상이고 장기간 확약한 비율이 높고 전체 확약 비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면서 기관 경쟁률이 최소 천오백 대 일 이상 나와준다면 그 기업은 공모가 대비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얘기가 되겠죠. 오늘은 LG에너지솔루션 공모주 관련 일정 그리고 정보를 알아보고 어떤 공모주에 참여를 해야 수익을 볼 수 있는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공모주 관련 정보를 볼 수 있는 유용한 사이트는 아래 댓글로 달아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